안녕하세요. 씨네매스 김중입니다. 오늘은 6월, 9월 모의고사에 공통적으로 출제된 문제들을 보면서 올해 수능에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들을 예상해 볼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2점, 3점, 쉬운 4점 위주로 보고 다음 영상부터는 어려운 4점 문제들도 다뤄볼 거니까요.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구독하시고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유형은 지수법칙인데요. 지수법칙은 따로 정리할 내용은 없고 나와 있는 수들을 먼저 소인수 분해해 준 다음에 밑이 같은 소수들끼리 잘 계산해주면 될 것 같아요. 6월 문제 같은 경우에는 25를 5의 제곱으로, 9월 문제는 31을 2의 5제곱, 4를 2의 제곱, 만약 문제에서 12가 나온다면 2의 제곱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소인수 분해를 해준 다음에 계산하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겠죠? 다음 유형은 미분계수의 정의 문제인데요. 함수 fx를 주고 미분계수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fx 미분해서 물어보는 x값 잘 대입해서 풀어주면 돼요. 다음 유형은 수열의 합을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이번 6월, 9월 문제들을 보면 시그마 위에 있는 숫자들을 다르게 주고 있거든요. 이러면 우리가 시그마 성질을 못 이용하죠. 그래서 만약 수능에서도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을 문제에서 준 조건들로 쪼개서 생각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6월 같은 경우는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ak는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 더하기 a6이죠. 9월도 보면 첫 번째 시그마 나열하면 두 번째 시그마 나열하면 이 두 조건을 어떻게 해야 이게 나와요? 위의 식에서 아래식 빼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수열의 합을 물어보고 있는데 시그마 위의 숫자를 다르게 준다면 아마 조건이 두 개가 나올 텐데 그 두 개의 조건식을 더하거나 빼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에 꼴을 맞춰주면 풀리니까, 만약 수능에서 같은 유형의 문제가 나온다면 주어진 조건 두 개를 더하거나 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꼴로 만들어야겠다는 방향으로 접근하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유형은 함수의 극한 문제인데요. 이거는 그래프 잘 보고 물어보는 값 잘 따라가서 구해주면 되고요. 다음은 곱의 미분 문제. 곱의 미분 문제도 원래 하던 대로 곱의 미분 잘 해주면 되는데, 혹시나 진짜 혹시라도 세 개 항이 곱해져 있는 함수의 곱의 미분을 물어본다면 세 개 항짜리 곱의 미분은 이런 식으로 계산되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난 이거 외우는 것도 어렵다 하시면 그냥 두 개 항 곱해서 하나의 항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원래 하던 대로 곱의 미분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5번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네, 다음 유형은 삼각함수 각변환 문제인데요. 일단 각변환 문제가 나오면 제일 먼저 해줘야 되는 게 세타의 범위를 체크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를 먼저 잡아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파이의 부호를 체크해주는데 파이의 부호가 플러스면 상관없고요. 만약 파이의 부호가 마이너스로 주어지면 사인일 때는 기함수, 코사인일 때는 우함수 성질을 이용해서 파이의 부호를 플러스로 바꿔주고 가야 돼요. 예를 들어 6월 문제처럼 사인 세타 빼기 2분의 파이로 주어지면 사인 함수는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로, 만약 코사인 세타 빼기 파이처럼 주어지면 코사인 함수는 우함수니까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로 바꿔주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각변환 해주면 실수 없이 풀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볼 유형은 3차함수 개형 문제인데요. 3차함수의 개형을 물어보는 문제는 웬만하면 극대와 극소가 있는 3차함수에 대해서 물어볼 거예요. 극대 극소가 있는 3차함수에서 가장 의미가 있는 값이 극대 극소를 가지는 x값, 그리고 극대값, 극소값이거든요. 이 4개의 값을 구하면 문제는 90% 이상 푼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럴 때 문제에서 대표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게 근의 개수. 3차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는 근이 1개, 극대극소 값에서는 근이 2개, 그 사이에 있을 때는 근이 3개. 이런 거 한번 짚고 넘어가지고요. 6월, 9월에서는 3점으로 나왔지만 충분히 4점으로도 나올 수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4점으로 나온다면 3차함수와 직선, 3차함수의 비율관계 이런 걸 물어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두 함수의 차를 이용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주면 3차함수와 x축과의 관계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거 짚어주고요. 3차함수 비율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올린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유형은 등차, 등비수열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들은 무작정 달려들지 말고 인접한 항들끼리의 관계를 파악하거나 주어진 항들을 인접한 항들로만 표현해줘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등차 수열이나 등비수열에서 연속한 세 개의 항이 주어지면 뭘 생각해야 돼요? 등차 중항, 등비중항을 생각해야겠죠. 9월 문제처럼 등비수열에서 연속한 세 개의 항이 주어졌는데 항들이 곱으로 묶여져 있으면 우리가 등비중항을 이용해 볼 수 있겠죠. A2 곱하기 A3 곱하기 A4가 8이니까 A3은 2 이런 식으로요. 마찬가지로 등차 수열에서 연속한 세 개의 항이 주어졌는데 항들이 합으로 묶여져 있으면 등차 중항을 이용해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A2 더하기 A3은 4, A4는 5 이런 식으로 주어지면 우리가 A3은 3이라는 걸 구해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등비수열인데 항들끼리의 합이나 차, 등차 수열인데 항들끼리의 곱이나 나누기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럴 땐 주어진 항들을 인접한 항들로만 표현해줘야 되는데 6월 문제 같은 경우에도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A6값과 두 항의 차를 알려줬잖아요. 그럼 이때 A8과 A7을 A6을 이용해서 나타내주는 거예요. A8은 A6 곱하기 R의 제곱이고 A7은 A6 곱하기 R이니까 식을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고 그럼 R값을 구해줄 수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6월, 9월에 등비수열 문제가 나왔으니까 등차수열 문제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등차수열의 곱이나 나눗셈이 주어질 것 같단 말이죠. 예를 들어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A5는 4, A6 곱하기 A7은 48 이런 식으로 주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풀면 되겠어요? A6과 A7을 인접한 항인 A5로 나타내 줄 수 있겠죠. 그러면 4 더하기 D 곱하기 4 더하기 2D는 48이 될 거고 이렇게 하면 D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러면 문제에서 D값을 결정할 수 있는 조건을 하나 주겠죠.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문제에서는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다음 유형은 로그 계산 문제인데요. 이건 다른 거 필요 없고 무조건 진수 조건. 이 진수 조건 하나만 잡고 넘어가면 무조건 맞출 수 있으니까 제발 진수 조건 계산하기 전에 꼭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고요. 17번 유형은 부정적분 문제죠. 도함수 주어져 있고 함수값 한 개 주어져 있고 이러면 부정적분해서 fxc 구해주고 함수값 이용해서 적분상수 구해준 다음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 계산하시면 되고요. 다음 유형은 위치, 속도, 가속도 문제인데요. 이 문제도 어려울 거 없죠. 우선 문제에서 어떤 값을 함수로 줬는지 체크해주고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 적분해주면 반대로 가는 거, 또 속도 함수가 주어졌을 때 적분하면 적분상수 c가 나오는데 대부분의 경우 t는 0일 때 원점 출발하는 상황이 주어지니까 이런 경우 적분상수 0으로 구해서 풀어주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 문제 상황에서 요구하는 t값, 운동 방향이 바뀔 때는 속도의 부호가 변할 때, 위치가 3일 때, 아니면 두 점의 위치나 속도나 가속도가 같을 때, 이런 식으로 t값 구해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계산해주면 풀 수 있겠죠. 다음으로 볼 유형은 정적분 문제인데요. 특이하게도 이번 6월, 9월 모두 따로 계산하는 정적분이 아니라 한 번에 계산하는 정적분이 나왔어요. 이번 수능에도 이런 유형으로 정적분 문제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먼저 문제에서 물어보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파악해야겠죠. 6월처럼 그래프가 주어진다면 그래프를 보고 파악하면 되고 9월처럼 그래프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그래프를 직접 그려서 파악해보고, 다음으로 주의해야 될 게 그래프의 대소관계를 주의해야 돼요. 만약 함수 f가 이렇게 있고 함수 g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f 빼기 g를 적분한 거랑 g 빼기 f를 적분한 거는 부호가 아예 반대로 나오죠. 그러니까 6월처럼 문제에서 b 빼기 a를 물어보고 있다면 내가 0부터 2까지 적분할 때 직선에서 3차함수를 빼야 하는지 아니면 3차함수에서 직선을 빼야 하는지 한번 잡아주고 문제를 풀어야겠죠. 그리고 9월 모의고사에서는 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나왔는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소재거든요. 대칭이라는 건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았지만 주어진 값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y축의 대칭인 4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문제에서 이 넓이가 a, 이 넓이가 b로 주어졌다면 이 넓이 또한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았지만 a와 b로 나타낼 수 있겠죠. 만약 이번 수능에서 정적분 문제가 나온다면 대칭성 한번 체크해주고 넘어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볼 유형은 함수의 연속 문제인데요. 함수의 연속 문제는 좌극한과 우극한 그리고 함수값이 모두 같다는 걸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보통 좌극한과 함수값이 같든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든 결국 두 개의 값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문제가 설계될 텐데요. 이번 6월, 9월 모두 제곱을 이용한 값을 물어봤죠. 올해 수능에도 제곱을 이용한 함수의 연속 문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 나온다면 양변에 제곱이 있으면 이렇게, 한 변에만 제곱이 있으면 이렇게 식을 정리해서 풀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함수의 연속 문제가 나와서 참고로 얘기하자면 학생들이 다른 함수의 연속 문제들은 잘 푸는데 곱함수의 연속 문제 중에 무한대 곱하기 0꼴이 나오면 많이 어려워요. 이번 수능에서 아예 안 나온다는 확신은 할 수 없으니까 2020년 3월 모의고사 12번, 2021년 7월 모의고사 12번 문제는 꼭 한번 찾아봐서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